이거 지금 보이시죠? 이거 뭐예요? 카톡이죠? 아, 이게 <laughs> 이렇게 맞춰갖고 이렇게 다.
문자도 오네요?
Today is your last day.
마지막 날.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2021년 신제품 토트넘 스마트워치 리뷰를 하기 위해서 예쁜 스튜디오를 빌려서 여러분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민지입니다.
이름 좋아요.
흔한 이름이죠.
네. 세 번째 출연.
아유.
세 번째 출연이세요? 어쩐지 되게 편한 상태로 긴장을 안 하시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2021년 신모델 토트넘 스마트워치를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스마트워치 혹시 사용하세요?
저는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어요. 아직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가지고.
대부분 스마트워치 비싸서 사실은 좀 못 사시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스마트워치를 보시면 사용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스마트워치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열면 이렇게 스마트워치 본체가 나오고요. 스마트워치 본체 밑에 충전 케이블하고 설명서하고 여러가지 소품이 들어있습니다. 저희가 언박싱을 좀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제품들을 좀 나열해 봤는데 생각보다 구성품이 많지는 않다. <laughs> 이렇게 박스가 오잖아요. 이걸 열었는데 생각보다 구성품이 많지는 않아요. 부족한 건 절대 아닙니다. 모든 기술의 집약은 여기에 다 돼 있으니까요.
크기가 다른 제품보다 큰 것 같아요.
안 써보셨다면서요?
내 친구들이 좀 쓰거든요. <laughs> 이게 화면의 크기에 따라 또 가격이 달라지더라고요.
맞아요. 액정 사이즈가 1.78인치 애플워치 사이즈랑 유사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손목에 차고 있는데요. 남자 손목에서도 그렇게 많이 작아 보인다 이런 느낌은 아니어서 어디 하나 밀리지 않는 그런 사이즈. 칩셋이 리얼텍 칩셋을 적용을 시켜서 기능을 좀 많이 향상을 시켰다고 합니다. 2021년 신모델이니까요. XYZ 3축 센서를 또 도입을 해서 운동 기능에 굉장히 많이 최적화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마트워치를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능, 나는 이것 때문에 스마트워치 쓸 것 같아.
네. 굳이 핸드폰을 보지 않아도 이렇게 뭐 메시지나 전화가 오는 게 뜨더라고요. 그게 좀 편할 것 같아요.
방진 등급을 6등급, 방수 등급도 7등급을 받아서 그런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그네틱 충전 기술을 도입을 했습니다. 2시간 충전을 해서 최대 7일 사용이 가능하고요. 대기 상태라 그러면 최대 한 달 동안 충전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른 스마트워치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기술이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나중에 제가 최종적으로 말씀드리는 가격을 보시면 이래서 가성비 상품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냥 이게 시계만 차고 있어도 알림이 오는 거잖아요. 문자나 전화 이런 알림.
오, 맞아요, 맞아요.
그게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알림 기능 지금 딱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스마트워치 처음 쓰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먼저 와닿는 기능이 바로 이 알림 기능입니다. 스마트폰을 꺼내지 않고도 메시지와 전화를 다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알림 지원에 대해서 이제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전화가 오네. 주인님이 누구야?
주인님이요? 주인이 계세요?
주인님 누구야? 남의 핸드폰 이름을 주인님으로 바꾸면 어떡해? 자기가 내 주인님이야? <laughs> 아, 정말. 근데 전화가 온 거 보셨죠?
네.
방금. 아, 너무 깜짝 놀랐어요.
되게 좋네요.
아주 훌륭한데요? 진기사 문자 확인해?
기사님, 혹시 투잡 뛰세요? <laughs>
<laughs> 이거 지금 보이시죠? 이거 뭐예요? 카톡이죠?
네.
아, 이게 <laughs> 참 이렇게 맞춰갖고 이렇게 다 Today is your last day.
문자도 오네요? 아, 어. 마지막 날.
전화도 왔었고, 그 다음에 카카오톡 알림도 왔고, 그 다음에 문자 알림도 왔는데 내용까지도 다 확인이 가능하잖아요.
네. 네. 선명하게 잘 보여.
스마트폰에다가 스마트워치용 앱을 까셔야 되고요. 그 앱에서 그 받으실 그 앱 종류를 다 설정을 하시면은 다양한 알림을 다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받고 싶지 않은 알람도 설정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정말 이 스마트워치로 메시지 사전에 확인하는 거, 그 다음에 전화 사전 확인하는 거 정말 중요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지금 심박수가 측정이 되고 있는 건가요?
자, 한번 보시죠. 운동 데이터라 그래서 걸음걸이 수, 그 다음에 <laughs> 심지어 목표는 7,000걸음인데 칼로리 소모량 205, 0칼로리, 칼로리 소모가 안 됐네요.
음. 9걸음밖에 안 걸으셨네요. 0칼로리. 네.
또 휴대폰 찾기 기능
수면 모드도 있는 것 같아요. 오.
장난 아니죠? 2021년 신모델 토트넘 스마트워치는 가격이 얼마라고 생각하세요?
10만 원대?
10만원대?
네.
옆에 세워져 있는 게 뭐지라고 계속 궁금해 하셨을 텐데, 저희 무선 이어폰 같이 가고요. 또 스트랩 하나만 주면 또 서운해. 화이트 스트랩까지 같이 드리는 구성, 일시불 가격으로 79,000원이면 다 사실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터치 방식으로 다 작동을 하는 거고요. 사과사에서 나온 그런 것처럼 자석까지도 다 돼 있고 뚜껑도 너무 좋은 이어폰인데 이걸 다 해서 저희 79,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타사 제품, 네. 똑같아요. 네.
자, 그럼 인사드리고 저희 오늘 리뷰 마치겠습니다.
네.
스마트워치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